자, 6과 1차시 수업 시작했습니다. The year was 2081. 2081년이면 상당히 미래네요. 미래. 미래의 모습. 미래의 모습에 대한 스토리이더라고요. 한번 봅시다. 2081년이 배경인데요. Equal, 평등 아니죠? 똑같은, 평등한, equality라는 명사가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나올 거예요. 그래서 the year was 2081. 2081년이었어요. 해는 2081년이었고 everybody was finally equal. 모든 사람들이 마침내 평등해졌다라는 문장이네요. They weren't only equal. 그들은 단지 평등하지만은 않았다. Before the law. 법 앞에서, 앞에서죠. Before, 시간 앞에서만 before가 아니고 뭐 사람 앞에서, in front of의 의미도 있죠. 어쨌든 law, 법입니다. 그래서 법 앞에서만 평등한 것이 아니라 하고서 여기 이제 이걸 대시라고 읽어요. 대시. 짧은 건 하이픈, 긴 건 대시. 하이픈은 어떤 철자와 철자 사이를 끊어질 때 연결하는 거고, 대시는요, 이게 좀 더 긴데 부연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법 앞에서만 평등한 것은 아니었다. 그럼 뭐, 그 이상, 또 어떤 뜻이 있는데? 라는 거죠. They were equal in every other way. 모든 다른 방법 속에서도 평등했다. 방법? 방법이 좀 걸리네요. 그러면 이 way를 다른 식으로 해석합시다. 사람들은 법 앞에서만 평등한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면에서, 면으로 하니까 좋죠. 모든 면에서, way를 면으로 해석 좀 해석하세요. 다음 문장입니다. Nobody was smarter. 어느 누구도 더 똑똑하지도 않았고, better looking, 더 looking, 뭐 예뻐 보이지도 않았고 잘생겨 보이지도 않았고, stronger, 더 강해 보이지도 않았고, or quicker, 더 빠르지도 않았다. Than anybody else. 그 밖에 다른 사람보다. 그러니까 뭐 다 평등 똑같은 거예요. 뭐 지적인 면에서도 다 뭐 그만 그만한 거죠. 더 똑똑하지도 않았고, 더 잘생기지도 않았고, 더 강하지도 않았고, 더 빠르지도 않았다. 그럼 모두 다 똑같이 빠른 건가? 또는 모두가 다 똑똑한 건가? 모두가 다 잘생겼는가? 어떤 의미인지 지금 이 상태 갖고는 알지 못하는데 이야기를 쭉 따라가 보면은 좀 독특한 세상이 오죠.
여기서는요, 일단 요 부분부터 볼까요? The new constitution, constitution, 헌법이에요. 헌법, 헌법. 우리나라 법, 헌법이죠. 뭐, 헌법에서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헌법이 constitution입니다. 미국 헌법과, 이렇게 되죠. 미국의 new, 새로운 헌법과, 그 다음에 the agent, agent는요, 대리인이란 뜻, 대리인. 아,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handicapper general이라고 나와요. 이때 이 general은요, 사실 장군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그냥 고유명사식으로 쓰였어요. 사람 이름 앞에서 누구누구 장군, 뭐 이런 식이 되는데, 이 handicapper라는 용어를 우리가 좀 배경 지식으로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handicapper는요, 어떤 이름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 핸디캡이 이 글에서, 6과 이 글에서 핸디캡이 상당히 의미가 있더라고요. 핸디캡이. 핸디캡은요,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이는데, 지금 이 6과에서는요, 명사, 동사 다 쓰였어요. 보통 핸디캡, 핸디캡 하잖아요. 핸디캡, 핸디캡. 여러분들 볼링 치죠? 볼링 칠 때 핸디캡을 주다라고 하거든요. 핸디캡이라는 건 사실 스포츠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죠. 뭐 골프라든지 골프에서 많이 쓰이기도 하는데 우리는 보통 이제 볼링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A라는 사람이 200을 치는데 B라는 사람이 150을 쳐요. 그럼 A와 B는 게임이 안 되겠죠. 그럴 때 A가 그래, 좋아. 그럼 내가 불리하게 하지 하고서 B한테 50을 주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B가 나오는 점수, 마지막 점수에서 50을 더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200과 저쪽은 150이지만 50을 준다고 한다면 뭐 200, 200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 핸디캡은요, 잘하는 사람이 스스로 불리하게 만드는 거예요. 공평한 게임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좋은 취지죠. 이 핸디캡이라는 말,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해하면 되겠는데, 그래서 이제 동사로 쓰이면 핸디캡을 주다. 핸디캡을, 스스로에게 핸디캡을 주다. 그러니까 불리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모두 다가 뭐 더 똑똑하지도 더 이쁘지도 더 강하지도 더 빠르지도 않아요. 그럴 땐 여기서 읽어보면 알겠지만 내용이 나오기는 하겠지만 더 똑똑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더 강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럴 때는 덜 똑똑하게 만들어버려. 그리고 덜 강하게 만들어. 어떤 식으로? 좀씩 나오는 거 보면서 이해해 봅시다. 어쨌든 이 핸디캡이라는 의미를 거의 여기서 이제 그런 식으로 원래 우리가 쓰는 어떤 의미로 쓰이긴 쓰였는데 그냥 바로 여기서 handicapper, handicapper 뭐 사람 이름인 것 같긴 하지만 그 핸디캡이라는 그 용어를 가지고 만든 이름, 요 이름은 의미가 있다. 그래서 handicapper, 우리 그냥 해석할 때는 그냥 handicapper라고 이름 고유명사처럼 붙이긴 하겠지만 여러분은 그 의미를 좀 받아가세요.
그래서 the agent of the handicapper general. 그 general은 장군이라고 그랬죠. 장군. 장군님 할 때 장군이 general이에요. 어떤 군대에서 가장 높은 계급 장군. 뭐 장군도 별 하나, 별 두 개, 별 세 개, 별 네 개가 다 있긴 하지만 통칭 장군 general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handicapper 장군의 대리인이 보증했다, 보증했다. 개런티하면 보증하다예요. 보장하다, 보증하다. 뭐 다 상관없고요. Equality는 아까 equal, equal의 명사형이죠. 그래서 평등, 평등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새로운 헌법과 그다음에 handicapper 장군의 대리인들이 이 wonderful, 굉장한, 이 훌륭한 그 평등함을 보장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보장하냐라는 거는 여러분이 이제 이 글을 쭉 읽어가면 이해가 되긴 할 수도 있는데 뭐 안 될 수도 있고 이건 어떤 스토리의 일부만 나온 거기 때문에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육과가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상당히 쉬운 부분, 이야기식으로 쭉 진행되기 때문에 이걸 다 하려고 하니까 내용이 너무 길고 그래서 좀 잘랐어요. 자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야. 아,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은 교과서를 한번 같이 보세요. 뭐 교과서를 안 보고 이 부분만 가지고 이해할 수 있다. 그러면 이 부분 가지고 하세요. 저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이 부분, 나의 설명만 들어도 이해가 되게끔 하려고는 하는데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교과서 한번 좀 참고해도 좋습니다. 어쨌든 handicapper 장군의 대리인들이 이 평등함을 어떻게 보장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뒤에 나오긴 나와요. Hazel had perfectly average intelligence. 헤이즐은요, 완벽하게 평균의 지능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완전 평등한 어떤 그런 사회가 2081년의 사회인데 거기에 딱 맞는 average intelligence, 완벽하게 average intelligence를 가지고 있었네요. 뭐 핸디캡이 적용될 필요가 없는 그런 지능을 가지고 있었네요. 딱 이 수준. 그냥 모든 사람은 이 수준에 맞추면 되겠네. 헤이즐 수준이에요. 그런데 좀 이따 보면은 이제 헤이즐보다는 더 똑똑한 사람이 있을 거야. 그럴 때 그 똑똑한 사람을 어떻게 평균치에 맞추냐, equal하게 맞추냐라는 부분이 좀 나와요. 아, 여기서는요, 컴마 which가 등장하죠? 컴마 which. 그런데 그것은 또는 그런데 그것들은 의미했다. 그것은 그것들은. 여기서는 뭐 앞에 받아줄 게 뭐 있을까? 전체를 이렇게 받아준다고 해야 될까? 아니면 평균적인 지능을 받아줘도 단수. 앞에 전체를 받아줘도 단수. 그런데 그것은 의미했습니다. 뭘 의미했어? 뭘? 여기가 타동사죠? 그 다음에 뒤에는 절이 오죠?
타동사 다음에 절이 오면 그냥 이 절을 잘 해석한 다음에 타동사 의미하다와 연결해라. 그런데 그것은 의미했다. 뭘? 뭘? She couldn't think. 아, 여기서 이제 콤마 다음에 which는 이제 해석 해결했죠? 그런데 그것은 의미했다. Except는 뭐뭘 제외하고예요. 그래서 뭘 제외하고 she couldn't think about anything. 그는 어떤 것에 대해서도 생각할 수가 없었다라는 걸 의미하죠. 평균적인 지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뭐 어떤 것에 대해서도 별 생각을 할 수가 없었다. 아, 뭐 그런 의미예요. In short burst, burst 하면요. 한번 탁 폭발하는 거예요. 파열, 폭발, 뭐 이런 게 burst죠. 한번 탁 내리는 거. In short burst, 한 묶음으로 짧은 순간이라는 뜻이에요. 짧은 순간에 어떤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이 짧은 순간에를 빼고는 어떤 것도 생각할 수가 없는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는 게 보통 이 2081년의 시대의 지능이죠. 합치면 이런 해석이 나오죠. 아이고, 이런 해석이 나오는데, 이런 해석이 나오죠. 어? 우리 저기 그걸 안 했네. 단어를 내가 말 안 했네요. 그럼 앞에 건 빼고 여기서부터 합시다. 아, 여기서는 첫 번째 1번으로요. 1번으로 in short burst 합시다. 짧은 시간에 in short burst. 오케이. 자, 다음 갑시다. <clears throat> And George. 예, 헤이즐이 나왔고 이제 조지가 나왔는데 while his intelligence was way above normal, way above normal 하면 normal은 보통이죠. 정상이에요. 정상보다 위에 앞서 나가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평균보다 way above normal 하면은 뭐뭐보다 앞서 가다 뭐 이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보통보다 더 높았어요. 그러니까 지능이 이게 높을 때는 어떻게 하냐? 라는 게 좀 궁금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제. 봅시다. 자, 조지는요, 어떤 사람이냐면, 뭐만 반면에, while을 뭐만 반면에 해석을 하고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지능이 평균보다는 위에 있긴 했는데, 위에 있는 반면에, 이 조지는 had a little handicap radio in his ear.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해석부터, 구조부터 먼저 살펴봅시다. 자, 여기서 이 부분을 보면 쉽죠. 귀에 핸디캡 라디오를 가지고 있었다. 작은 핸디캡 라디오. 그러니까 스스로를 불리하게 하는 그런 라디오 장치를 귀에 꽂고 있었다는 얘기죠. 어떻게 해서 불리하냐? 뭐 요거는 좀 이따 뒤에 나오니까 가보고 어쨌든 귀에 작은 핸디캡 라디오를 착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구조를 보면은 아, 이렇게 봅시다. 여기 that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명사가 있어요. 그러면 보통 that 뒤에 있는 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라고 하는데 여기는 명사가 여기도 또 있어. 그러면 이 핸디캡 라디오를 꾸며줄까요?
His ear를 꾸며줄까요? 그런 얘의 의미를 보면서 얘에 맞게 꾸며줘 봐야 되겠죠? 그럼 일단 made it difficult for him to concentrate인데요. 여기서는 또 봐야 될 게 있어. Made it difficult for him to concentrate. 보통 make는요. Make라는 동사는 뒤에 it이 나오면 뭐 it이 원래 it 그대로도 있겠지만 이 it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고 여기 형용사는 difficult죠? 형용사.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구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면 이때 10중 8구 it은 가목적어, to부정사는 진목적어예요. 그래서 이 it이 나올 때 여기 형용사가 나왔잖아요. difficult, make it 형용사가 나오면 아, to부정사가 나오겠지? 한번 보세요. 나오면 얘가 진목적어예요. 그래서 그것을 어렵게 만들다 할 때 이 그것은 집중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다예요. 근데 여러분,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이 나오면 얘도 10중 8구보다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그래서 집중하다. 누가? 그가. 의미상의 주어. 주어로 해석하는 거지. 그가 이렇게. 그를 위해서가 아니고 그가 집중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랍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가 집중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어느 부분을 꾸며줘야 돼? 그가 집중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던 귀야? 아니면 그가 집중하는 것을 어렵게 만든 핸디캡 라디오야? 당연히 얘를 꾸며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던 핸디캡 라디오. 그러니까 보통 이 조지는 헤이즐보다는 지능이 좋아요. 그러니까 보통 요 당시의 사람들보다 지능이 좀 더 똑똑했어. 똑똑한 사람은 어떤 식으로 하냐? 핸디캡을 주는데 귀에다가 라디오를 꽂아놓죠. 그래서 집중하기가 좀 어렵게 만든다는 거죠. He was made by law. 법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어떻게 뭐가 만들어진 거예요? 귀에 핸디캡 라디오를 착용하게 만들어진 거죠. To wear it all at all time. At all time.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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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그냥 항상이죠. 항상 그것을 착용하다. 여기 to부정사가 있죠. 어떻게 연결할까요? 그것은 법에 의해 만들어졌다. 그것을 항상 착용하다. 그것을 항상 착용하도록 법에 의해 만들어졌다. 하도록. 이런 식으로 to부정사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까라고 고민할 때 그냥 우리말 상식에 의해서 더해줘 보세요. 합해줘 보세요. 앞에 거와 뒤에 거를. 그렇게 되면 자연스러운 게 하나 나올 거예요. 나오지 않은 경우는 사실은 여러분이 해석을 많이 하다 보면 거의 다 나오는데 나오지 않은 경우는 특별한 경우니까 그때는 또 그때 나름대로 알아가면 되죠. 법에 의해 그것을 항상 착용하도록 만들어졌다.
아, 그 다음은요. It was tuned to a government transmitter. 여기서는 또 두 개가 우리가 중요한 단어보다는 좀 어려운 단어가 두 개가, 어구가 두 개가 나와요. Be tuned to. 이거죠. Be tuned to. 어디 어디에 맞춰지다. 그 다음에는 transmitter. Transmit. 보내다거든요. 보내다. Transmit. 보내다죠. 운송하다, 보내다. 그럴 때 transmitter. 보내는 거. 그래서 송신기라고 합니다. 그것은 정부 송신기에 맞춰졌다. 이렇게 됩니다. 자, 단어 어구 갑시다. 하나, 2는 그거 쓰세요. At all times. 항상. 자, 3은요. 요거 쓰세요. Be tuned to. Be tuned to. 어디 어디에 맞춰지다. 이렇게. 다음으로 갑시다. Every 20 seconds or so. 매 20초 or so 쯤. 이렇게 or so잖아요. 정도 쯤. 그런데 이걸 이제 우리말 쉽게 바꾸면 일단 이거부터 합시다. 20초 정도마다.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마다는 이 every가 갖고 하는 거예요. 뭐 이 every가요. 이런 식으로 숫자가 뒤에 나올 때 몇 초마다 뭐 이렇게 해서 마다의 의미가 쓰이는 거. 그 다음에 매주마다 every week. 그 다음에 매주 뭐 일요일마다 every Sunday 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20초 정도마다 이렇게 되고요. 이거를 내가 왜 해석을 안 했을까요? 이제 지금 나오겠죠. Transmitter 송신기라고 그랬고요. 그 송신기는 send out 내보내다죠. Some sharp noise 아주 날카로운 소리. 몇몇 날카로운 소음을. 몇몇 날카로운 소음? 이걸 몇몇으로 해석하려고 했더니 몇몇이면 셀 수 있잖아요. 그러면 noises가 되는데 복수가 안 됐네. 그럼 이때 이 some을 뭘로 해석할까? 어떤이지요. 그래서 어떤 아주 날카로운 소리를 내보내곤 했다. 어? 내보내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를 내가 뭘 보고 해석했을까요? 그렇죠. Would. Would는 뭐뭐 하곤 했다. 과거에 어떤 그 일정한 어떤 그런 불규칙적이긴 하지만 그런 어떤 습관 이런 거를 얘기를 하죠. 그래서 20초 정도마다 그 송신기가 날카로운 소음을 내보내요. 그러니까 머리가 좋은 사람이 뭔가 이제 생각 좀 하려고 하면 방해를 하는 거죠. 송신기가 소음을 내보내는 거죠. 아, 여기서는요, keep 하고요, from이 있어요. 여러분 알죠? Keep A from ing. 여기 ing죠. 그러면 A가 뭐뭐 하는 걸 못하게 하다. A는 people like George. 그래서 people like George, George와, 아, 또 take advantage of도 먼저 알아봅시다. 뭐뭘 이용하다입니다. 자, 그럼 해석을 해봅시다. 이게 A예요, 여기가. 이 A는 조지 같은 사람들이 뭐뭐 하는 거를 이용하는 것을 take advantage of 그들의 brain, 뇌를 이용하는 거야. unfair, 부당하게. 자신의 뇌를 불공평하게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내보내 보냈다. 이때 이 to부정사도 우리가 이 앞부분하고 요 앞부분하고 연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뭐 하기 위해 내보내 보냈다. 자신의 그러니까 조지 같은 사람들이 자신의 두뇌를 불공평하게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날카로운 소음을 내보내고 했다 라고 해석이 되죠. 다시 너무 빨리 넘어갔네. 자, 여기서는요, 4번이 됩니다. 4번 take advantage of. 이번엔 다 of만 되네. 4번 take advantage of 쓰세요. George and Hazel were watching television. 텔레비전 보고 있었다. Ballerinas dance. 발레리나들이 춤을 추었다. Across a television screen. 텔레비전 화면 너머로 춤을 추었다. 뭐 어려운 건 없네요. 그냥 통과. They weren't really very good. 그들은 사실 그렇게 잘 추지 않았다. 야, 이런 말을 왜 쓸까? 야, 여기서 지금 처음에 이 시대, 2081년 시대에는 모든 사람이 똑같았다는 얘기죠. 똑같았어요. 똑같게 만들기도 했고, 누가? 그 핸디캐퍼 장군의 대리인들과 미국의 헌법에서 모든 사람들을 똑같게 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이 발레리나, 댄서지만 춤도 보통 사람하고 똑같아야 돼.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뭐 이 사람이 춤을 추긴 했지만 훌륭하지 않았다는 거죠. 야, 여기서 상당히 의미 있는 부분이 하나 나옵니다. 질문 2인데 질문 1입니다. 사실 원래 one 하나 하려고 했는데 앞에 설명하다 보니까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지워서 그 질문 1은 사라졌어요. 어쨌든 질문 여기 들어가는데 지금 요거 보세요. Anybody could have done as a good job. 거기서 어색한 부분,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을 찾아보고 근거를 말하시오. 내가 설명을 하긴 할 텐데 만약 설명을 안 해준다면 여러분들이 과연 이 문장에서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찾아낼 수 있을까? 라는 부분이죠. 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케이, 갑니다. 상당히 어려운 부분인데요. 들어보세요. 자, 이때 이 as입니다. as. As는요, 이렇게 a, 형용사, 명사가 올 때. 이거 맞는 순이에요. A, 형용사, 명사. 명사를 꾸며줄 때 형용사하고 a가 오면 형용사가 바로 명사 앞에 오고 the 그 다음에 맨 앞에 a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이렇게 형명을 꾸며주는 거죠. 그러면 이게 맞아요, 사실. 그런데 이 as는요, 그렇지가 않아요. As good.
형용사를 먼저 이렇게 끌어당겨요. 그래서 as good 하고 a job. 이상한 어순이 돼버리는 거죠. 이게 원래 이상한 어순이에요, 사실은. 얘가 정상적인 어순인데 as는 형용사를 끌어당기더라. 그래서 as good a job이 돼야 돼요. 이 문장은 사실 이렇게 고쳐줘야 되는 거죠. As good a job. 이게 이상해지죠. 그래서 내가 처음에 이렇게 쓸 때 여러분이 좀 해석을 그나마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교과서에는 이렇게 나오죠. 이게 무슨 구조야? 라고 생각할 텐데 그냥 원래 a good job이에요. 사실은 a good job. Good job, a good job인데 그래서 do a good job 하잖아. You did a good job. 잘했어요. You did a good job. 잘했어요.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식의 do a good job인데 as가 사이에 끼면서 as가 형용사와 부정관사를 이렇게 서로 바꿔치기 해버리는 거예요. 이 구조가 나오는 건 이해하죠, 이제? 자, 그런 데서 또 하나 알아둘 건 말이죠. as가 나왔으니까 비교하는 거 아니에요? 뭐만큼, 뭐만큼, 뭐뭐뭐뭐만큼 어떻게 됐다. 뭐만큼. 그럼 이제 as 뭐, as 이렇게 오겠죠? 그럼 여긴 뭐만큼이겠어요? 어느 누구도 잘할 수 있었다. 뭐만큼? 그들만큼. 이게 다 또 똑같은 거니까. equal하니까. 이렇게 되는 요 as them이 생략됐어요. 그래서 해석을 할 때 뭐 처음 이 as good a job도 당황스럽지만 생략된 말도 없어서 더 당황스럽죠. 그럼 해석해 봅시다. 이게 있다고 가정하면 어느 누구도 그들만큼 그들만큼 잘해낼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오케이. 여기 뭐 특별한 단어는 없고요. 자, 이 부분은요. They had big weight holding them down. Hold down. Hold. 일단 weight. Weight는요. Big weight. 그들은 가지고 있었다. Big weight를. 그럼 weight가 뭐냐? 막 그 무거운 추, 무거운 물건. 이 무게가 나가는 거. 이게 weight거든요. 명사라면. 어쨌든 여기서는 내 추라고 좀 합시다. 무거운 추예요. 추. 추를, 큰 추를 가지고 있었어. Hold down. 억제하다, 통제하다. 그들을 통제하는 추를 가지고 있었다. 자, 여기서는 잠깐 요 구조를 보세요. Hold them down. Hold them down. 뭘 설명하는지 아세요? Hold down. 이렇게 이어동사 같은 경우에 이 down이 사실 부사인데 이 대명사가 올 때 사이에 오게 해라. Hold down them 하지 말고 hold them down 해라라는 거. 어쨌든 여기를 해석하면요. 여기 ing가 오고 앞에 명사가 있으니까 그들을 통제하는 큰 추를, 그들을 제압하는 큰 추를 달고 있었다. 그들을 제압한다. 발레리나는요, 막 이렇게 점프하면서 춤을 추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점프를 잘하고 못하고가 사실 춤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똑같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그들한테 핸디캡을 줘야 돼. 똑같게 하기 위한. 머리가 똑똑한 사람들은 그 생각을 방해하는 라디오를 귀에다 심었어. 그러면 춤을 잘 추는 사람들은 못 뛰어오르게 하는 거야. 그러려면 무거운 거를 달게 만드는 거죠. 요게 바로 핸디캡인 거죠. Big weight가.
또 그들을 제압하는이라고 했는데 그들을 뭐 억제하는, 통제하는 그런 추를 달고 있었다. So they couldn't jump high. 높이 점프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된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이 잠깐 주목할 거는요. 이 high예요. 높이, 높게라고 하고 싶어서 높게 하면 high가 아니고 highly 아니야? 보통 high 하면 높은이잖아요. 그래서 높게 하려면 y, ly를 붙이는 거 아닌가? ly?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high는 형용사와 부사가 똑같아요. 다 high예요. 그럼 highly는 뭔지 알아요? 이거는 매우란 뜻이죠. 매우. 그래서 highly 쓰면 안 됩니다. highly 쓰면 안 돼요. 다시 안 됨. 이렇게 갑시다. They had masks on their faces. 그들은 얼굴에 마스크 가면을 쓰고 있었다. So that. 여러분 알죠? So that 뭐뭐 하도록. So that 뭐뭐 하도록. 이거 이거 하도록 가면을 쓰고 있었다. No one might see the beauty inside. 가면을 쓴 이유는 얼굴을 가려버린 거잖아. 얼굴을 가려버렸다는 얘기는 그 예쁜 얼굴을 가려버리겠지. 그러니까 내면의 안에 이것은 내 마음속에 그런 아름다움이 아니고 이 안에 가면 안에 있는 그런 내면이라고 해야 내면 아니에요. 잘못 썼네 내가. 이렇게 또 설명하다 보니까 내가 잘못 쓴 거예요. 그래서 그 가면 안에 있는 아름다움을 볼 수 없도록, 그러니까 얼굴을 볼 수 없도록이라는 거죠. 이거 내면 뺍니다. 여기 단어 있었나? 지금 있었네. 자, 이번에 5는요. 어구 단어 5는 그냥 hold down 갑시다. hold down. 통제하다. 통제하다. hold down. 갑니다. 다음. 여기서는요, was toy with가 나오는데, toy with 하면요, toy with 하면 뭐뭐를 생각해보다는 뜻이에요. George was toying with the vague notion. Vague는 애매한, 막연한, 모호한 이런 뜻이고, notion은 생각이죠. 생각. 그러면 George는 생각해보았다. 생각해보고 있었다. 애매한, 애매모호한 그런 생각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있는 거야. 모호한 생각을 잠깐 하고 있었다. 뭐 이런 뜻입니다. Toy with. Toy with 그냥 미리 하자. 6번, 6번은요. Toy with 뭐뭐를 생각해보다. 7번 갑시다. Vague 모호한 뭐 다 하세요. 6번, 7번 vague. 그러면서 이제 여기 the vague notion과 여기 이렇게 요거 같이 그냥 다시 또 썼어요. 왜냐면 여기 대시 나오니까 뭐 설명하려고 그런 거겠어요? 명사구 다음에 대시 나왔어요. 그러면 뒤에 있는 자리 명사구를 꾸며준다. 어떤 모호한 생각이냐? 아마도 댄서들이 그 핸디캡을 받아서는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왜 저 사람들이 핸디캡을 받아야지? 춤을 추려면 저기 아까 여기 이제 weight를 달고 있었잖아요. 그럼 저 weight가 있으면 안 되잖아 라는 그런 생각이 있죠. 그런 생각을 잠깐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거는 뭐 이렇게 안 된다는 생각, 애매한 생각, 뭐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다음. But he didn't get very far. 야, 이때 far하고 get하고 같이 쓰이면 get이 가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멀리 가지 못했다. 무슨 생각을 잠깐 했는데 이 생각이 더 이상 깊이 들어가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깊게 생각하지 못했다. Before. Another noise. 생각하려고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야? 조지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남들보다 좀 똑똑하다 그랬죠. 그래갖고 이 귀에 핸디캡 라디오가 심어져 있었잖아요. 그리고 생각을 좀 하려면 막 소음을, sharp noise, 날카로운 그런 소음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때 scatter는 막 흩어지게 하다. 생각을 막 그냥 분산, 다른 생각, 그러니까 원래 하는 생각을 못하게 하는 그런 식으로 생각이 막 산만하게 되는 거죠. 또 다른 소음이 그의 생각을 흩어지게, 그냥 이렇게 직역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에 저는 깊게 생각하지 못했다 이런 뜻이 되죠. 자, 이렇게 됩니다. 야, 여기서는 8번 scatter, 8번 scatter 갑니다. 오케이. 이상으로 6과 1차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